안녕하세요. 행복한 옥이네 마당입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제가 오늘은 장미허브 이 아이들 많이 키우시죠? 이 아이 제가 이 아이한테서 외목대를 만들어 가고 있는 중인데 목대가 굉장히 이제는 야가 나무처럼 튼튼해졌어요. 이 아이에게서 요렇게 삽목이가 많이 나오고 또 다른 곳에 삽목도 좀 내놓고 했는데 이 아이 이제 외목대로 예쁘게 커가고 있는 중인데 <laughs> 화분이 너무 작아요. 그리고 또 좀 더 따듬어 줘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야의 외목대 모양과 그리고 좀 더 따듬어서 다른 화분으로 옮겨 심고, 그리고 야이에게서 따가지고 이렇게 삽목된 요 녀석들도 요 아이는 아마 그냥 여기다가 약간의 복토를 해줘 가지고 좀 더 크게 놔두고, 그리고 여기 심어진 이 아이는 제가 요런 화분에다가 옮겨 심어 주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외목대 <laughs> 장미허브 외목대 참 많이 만들죠. 그리고 예쁘게 또 풍성하게 키우기도 하지만은 이 아이를 제가 한번 따듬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좀 길어졌어요. 제가 이렇게 길어진 아이들은 또 길게 키워진 아이들은 또 외목대로 하나 일자형 외목대로 또 심어 놓기도 하고 했지만은 이 아이는 지금 요 모양 이대로 이제 요 목대를 가지고 이제 예쁘게 튼튼하게 또 동그랗게 그런 모양으로 커줘야 하니 요 아이들 일단 순따기를 좀 해주도록 할게요. 가위 소독은 항상 알코올로 합니다. 자, 요렇게 클 때는 순따기를 해가지고 아이 걸려서 이렇게 또 순이 따졌어요. 따졌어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잘라줘서 더 빵빵하게 클 수 있도록 이렇게 순을 따줍니다. 동그랗게 거의 같이 키가 맞춰질 수 있도록 이렇게 따줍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만지다 보면은 향이 너무 좋아요. 자, 이렇게 순 따주고 긴 녀석들은 삽목을 하면 됩니다. 이 아이한테서 삽목이 참 많이 나왔었어요. 자, 이렇게 따주고 또 이 아이도 조금 길쭉하게 올라가면서 여기가 좀 허전하죠. 그러면은 또 여기를 따줘서 여기서 순이 더 많이 나와가지고 여기를 또 메워주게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를 외목대로 그리고 좀 빵빵하게 키우기로 합니다. 자, 이 아이를 순따기를 좀 하고 계속 여기서 좀 오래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갈립진 녀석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면 요 갈립진 거를 이렇게 조금 뜯어내 줍니다. 이렇게 뜯어내 주고 아이들도 햇빛 잘 보고 공기 잘 통하면은 정말 잘 커주는 녀석들이거든요. 잘 커주면서 삽목도 정말 잘 되고, 식물 초보자분들께서 제일 먼저 이 아이를 키워보라고 권하는 편이죠. 워낙 잘 커주고 잘 자라주고 삽목도 잘 되기 때문에. 자, 이제는 이렇게 갈립이 좀 더 있고 요런데 새순이 다 나오기는 하는데, 이게 내가 영양이 좀 부족해요, <laughs> 좀 바꿔주세요, 이런 차원에서 지금 한참 뒤에서 혼자서 이렇게 그래도 유지를 잘 하고 있었어요. 제가 꽃 여러 가지를 많이 하다가 보니까 미처 이렇게 손이 못 갖는 녀석들도 있어요. 자, 요럴 때는 좀 작다 싶으면 요 위에서 이렇게 순따기처럼 이렇게 위를 이렇게 똑똑 따주면은 여기서 막 순들이 많이 나오면서 예쁘게 번져줍니다. 이렇게 해서 목대만 이렇게 좀 튼튼하게 이렇게 굵어지고 나면은 아주 위에서 이제 모양만 예쁘게 잡아가면 됩니다. <laughs> 아유, 꽃 키우고 식물 키우면서 예쁜 모양으로 잘 자라주는 그 맛에 계속 이렇게 잘 키워봅니다. 또 이런 것도 위에서 이렇게 순을 이렇게 딱 따주면은 풍성하게 커주겠죠. 아주 작은 녀석이었는데 이렇게 순을 많이 내면서 외목대로 예쁘게 커가고 있는, 지금 이제 이렇게 굵어지기 전에는 이렇게 지지대를 세웠었는데 이제는 이 정도 굵어지고 나면은 지지대를 빼줘도 됩니다. 지지대를 빼고 이제 조금 더 큰 화분으로 옮겨주면은 이제 영양도 충분히 되고, 그렇게 해서 해주면 왕성하게 풍성하게 이렇게 아주 예쁜 모양으로 커줄 겁니다. 예쁜 모양으로 완전하게 크고 나면은 제가 또 사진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또 이렇게 해서 손따기를 해서 화분갈이를 해주면 되고, 또 요렇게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통통하게 삽목이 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나왔죠. 그럼 이 아이들은 요 밑으로 순을 몇 개 이렇게 따주고, 자, 요렇게 따주고, 자, 이렇게 딱 꼽아서, 이렇게 딱 꼽아서 삽목을 해 놓으면 나중에 요거 쭉 한 뼘 좀 키워 가지고 일자형 외목대로 만들면은 너무 예쁜 모양으로 또 나옵니다. 이 아이는 모체가 돼서 요 목대를 굵게 하기 위해서 한참 동안 또 가지치기 하고 가지치기 하고 이렇게 모양을 잡아가고 있었어요. 그럼 이 아이는 또 아주 튼튼한 모체로 외목대가 되겠지만은 요런 아이들은 또 일자형 외목대로 아주 예쁘게 커준답니다. 그러면은 제가 요 삽목할 아이들 이렇게 놔두고 제가 요 아이를 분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분갈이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상토에다가 계란 껍질을 좀 섞고 이제는 한 달 정도 이렇게 놔뒀다가 나중에 영양제를 좀 올려주고 그러면은 아주 짱짱하게 예쁘게 잘 커줍니다. 햇빛 잘 보고 공기 잘 통해야 합니다. 자, 요것은 제가 일단은 화분이 너무 작은 거예요. 여기 아주 작은 데서 크던 녀석이거든요. 자, 요거는 뽑아서 제가 화분을 갈아 줄 겁니다. 아주 그래도 이렇게 뿌리가 튼튼하게 잘 내려가지고 <laughs> 아주 단단하게 들어가 있었어요. 뽑아 볼게요. 자, 좁은 곳에서 한참 동안 요 상토로 크고 있었으니 제가 다른 꽃들 많이 보고 이런다고 신경을 좀 더 많이 못 써줬어요. 그랬었으니 이렇게 상토를 좀 훌훌 털어내고, 일단 너무 많이 털어가지고 또 뿌리가 스트레스 많이 받게 하지 말고 그냥 이 정도 이렇게 묵은 상토를 풀풀 털어내고, 그러니까 너무 큰 화분에다가 또 옮기지 않을 겁니다. 너무 크게 안 키워도 돼요. <laughs> 좀 자그마하게 예쁘게 <laughs> 키울 예정이라서 제가 요 정도 화분에다가 옮기려고 합니다. 자, 요 정도 화분에다가 밑에 흙을 좀 깔고, 자, 이렇게 조금 깔고 이 아이를 이렇게 얹어서 이렇게 키우려고 합니다. 자, 그럼 제가 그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보다 조금 더 커요. 밑에 흙을 좀 깔고 아주 뿌리는 튼튼해졌죠? 자, 이렇게 계란 껍질 섞은 <laughs> 상토를 넣어줬어. 꼭꼭 가위를 이렇게 좀 눌러주면서 이렇게 심어줬어. 한 달 정도 여기서 잘 자라거라 하고, 잘 자라고 또 잎이 이렇게 노랗게 되던 영양 부족이나 이제 분갈이 할 때가 지나가서 그런 거거든요. 이런 잎들이 파랗게 예쁘게 이렇게 동그랗게 새순들도 많이 나오고 할 때 그때 또 영양제도 좀 올려주고 또 나중에 요거보다 조금 더 큰 화분으로 옮겨주면서 그렇게 키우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또 이렇게 삽목된 녀석은 여기 하나 요런 화분에 있는 녀석은 거기다가 그냥 조금 더 크게 놔두고, 요런 화분에 삽목대가 있는 녀석들은 뽑아 가지고 또 다른 화분에다 옮겨줍니다. 이 삽목이가 <laughs> 여기 카랑코에도 하나 이러고 있었네요. 이 아이는 따로 심어주기로 하고, 자, 이 아이들을 제가 여기다가 또 심어줘서 키를 좀 더 키울 예정입니다. 지금 삽목으로 여기 있었으니까 아무 영향도 이제는 없어요. 그냥 크기만 이렇게 잘 커졌는데, 이제 여기 새 상토를 해주면은 영양이 가서 더 잘 자라줍니다. 요대로 좀 옮겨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적당하게 이렇게 하나씩 꽃 필 수 있도록, 뿌리가 잘 내려 있죠? 꽃 필 수 있도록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 다 하나씩 삽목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소복하게 심어주면 여기서 새 상토에서 아주 잘 자라줄 거예요. 자, 요것도 이렇게 뿌리를 내다가 말았네. <laughs> 그냥 옆에 끼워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군데다 이렇게 소복하게 넣어 가지고 또 새 상토를 넣으면서, 자, 골고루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자리를 잡아주면서 탈탈탈탈 좀 털어줍니다. 자, 그러면은 새밥을 먹으면서 이제 또 건강하게 아주 예쁘게 잘 자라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자, 물을 충분하게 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물을 줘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분갈이 할 때는 물을 줄 때는 항상 이렇게 살살살살 좀 주면서 충분히 졸졸 흘러내리도록 줍니다. 애목대 이 아이도 이제는 지지대가 없이도 이렇게 잘 서 있을 수 있어요. 이렇게 꼭꼭 좀 눌러줘 가면서 물을 살살살살 이렇게 돌려가면서 줍니다. 이렇게 밑으로 물이 줄줄줄줄 떨어지도록 줘서 놔둡니다. 자, 그러면은 또 이 아이들 위에 좀 이럴 때는 또 위로 이렇게 잎이 물이 조금, 요즘 같은 날씨에는 이렇게 물이 좀 먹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공기 잘 통하고 햇빛 잘 드는 곳에다 놔두면은 아주 짱짱하게 예쁘게 잘 자라준답니다. 냄새가 너무 좋아서 심신치료에도 좋다고 하는 장미 허브입니다. 자, 얘도 이렇게 해서 물이 졸졸졸졸 흐르도록.
뿌리가 잘 내려 있기 때문에 이래 보여도 이렇게 줘서 놔두면은 꼿꼿하게 잘 서면서 아주 예쁘게 잘 자라준답니다. 자, 장미허브 이렇게 해서 외목대도 만들고 이렇게 풍성하게도 키우고, 그리고 좋은 향기 많이 맡으시고 예쁜 모양 많이 만드시고 하셔서 즐감하면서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안녕히 계세요.